열받네.
아, 보면은 얘가 그거거든요.
킹받네. 네.
얘를 먼저 그래프를 그리면 그냥 대, 이게 뭐예요? 의미하는 게? 내가 이게 맨날 지금 맨날 얘기했다. x제곱하고 절대값 x제곱하고 어때요?
그러니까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어, 그쵸? 그러니까 얘는 f에다 절대값 x 씌운 거랑 어때요? 똑같죠. 따라서 얘를 그리면 어, 아, 그렇죠.
아, 그래요? 아, 그렇네요?
x 마이너스 일이죠.
왜 그런 말을 안 해주는 거죠?
아, 아, 잘 못하니까 그렇죠. 자, 일 마이너스 이죠. 일 마이너스 이가 이거고, 그럼 빵 집어넣으면 뭐예요? 마이너스 일이죠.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서 대칭되는 거예요?
그럼 얘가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x에다 절대값 씌우면 x가 양수인 부분을 왼쪽으로 어, 복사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그대로 복사하라고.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얘가 어, 다시 얘를 합성함수니까 다른 색깔로 할게요.
아,
얘는 그러면은 마이너스 f x 어? 어? 어.
뭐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제곱, 완전 제곱꼴로 지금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아유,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사니까 십이 생기는 거 맞네요.
그냥 t로 두고 하시죠. 아, 플러스 십이에요. 플러스 십이. 십이라고요.
아, 너무 못 믿었네요.
네.
자, 보면 <laughs> 이,
아, 진짜. 아니, 풀만 했는데. 아, 진짜.
아, 그렇죠. 얘는 뭐예요? 이,
승질나. 이 십이에요.
십이죠. 근데 얘 제한 범위가 어떻게 걸리는 거냐면 지금 마이너스 이보다 언제일 때예요?
예. 클 때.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요 범위에서는 그러니까 어 마이너스 이가 나오잖아요, 지금.
예. 예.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인데 그러면 마이너스 이일 때가 이렇게 이보다 크다고요.
뭐 하는 거지?
제한 범위가 다시요, 다시 잘 들을게요.
지금 헷갈리죠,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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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곤해요. 어, 마이너스 이부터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니까 이게 이렇게 된다고요.
그렇죠.
아, 맞아요?
맞아, 맞아.
그럼 최대값은 어디서 나와요?
여기서 꼭지점에서 나오겠지.
아, 이에서 이일 때 십이인 거죠. 그러니까 최대값은 무조건 십이죠.
아, 맞아. 최대한 그래요, 이건.
그쵸? 얘는 이일 때를 하면 되거든요. 그럼 이일 때는 여기네요.
그러니까 이게 일하고 두고 결국엔 푸는 거잖아요.
이퀄 이 하면 얘가 아, 보세요.
근데 왜 틀렸어요?
마이너스 삼이죠? 그럼 마이너스 삼하고 일이니까 여기가 뭐예요? 삼이죠?
네.
그쵸? 여기 뭐예요?
마이너스 삼.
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 또는 삼이잖아요.
그죠? 삼이고.
마이너스 삼, 육 더하기 십이.
육 더하기 십이 하면 구 나온다니까?